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넌 낙심치 말고 곧 전진하라. 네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가진 구약 성경 칠백삼십사 페이지 정도 있습니다. 칠백삼십사 페이지 느헤미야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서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아멘. 어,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외부의 어, 적들이 계속 그를 도발하고 있고 심지어 내부에서조차도 여러 가지 동료와 어려움이 있어서 성벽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서 그 여러 가지 장벽들과 어려움을 다 헤치고 이제 거의 막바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을 보게 되니까 아, 이제 예루살렘 성벽이 온전히 빈틈없이 다 세워지게 되고 오직 성문을 달기만 하면 되는 마지막 작업이 남아 있는데요. 그런데 적들은 여전히 느헤미야를 끝까지 방해하려고 방해 공작을 하게 됩니다. 문이 아직 달려 있지 않으니 적들이 언제라도 군사들을 몰고 쳐들어오면 여전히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대적들은 느헤미야를 쓰러뜨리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혼신의 힘을 다하여서 그를 또 잡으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이 느헤미야에게 덫을 놓는 장면입니다. 이 절을 보시게 되면 산발랏과 게셈이 느헤미야를 오노라는 도시, 어, 주석에 보면 휴양지 같은 꽤 괜찮은 도시인데요. 이 도시에서 만나서 이야기를 하자, 대화를 하자라고 그렇게 초청을 합니다. 아마 그곳에서 평화 조약 같은 것을 맺으려고 하는 그런 아마 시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저들의 계략이 어떠한지를 이미 다 간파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계략에 걸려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들의 제안을 거절하게 되죠. 근데 저들은 네 번이나 계속해서 반복해서 요청을 해오지만 느헤미야는 계속해서 거절을 하게 됩니다. 요즘 같으면 어, 저들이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소문을 퍼뜨릴 것입니다. 우리가 저들과 우리가 잘 지내보려고 어, 평화를 맺고 우리가 잘 지내보려고 네 번이나 노력을 했는데 느헤미야라는 저 사람은 무슨가 무슨 다른 속셈이 있어서 우리와 만나질 않는다. 아마도 저들이 모반을 획책하는 것 아니냐. 이런 식으로 사람들에게 소문을 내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느헤미야는 저들의 계략을 알았기에 그들을 피하는 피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육 장에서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신앙의 길을 걸어가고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다 말씀하시는 그런 성전 건축이 우리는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느헤미야를 마지막 끝까지 사단들이 대적들이 대적, 대적하는 것과 같이 방해하는 것과 같이 우리도 마찬가지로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지기에 끝까지 방해를 놓는 것이 저들의 전략입니다. 특별히 늘 연약한 부분을 건드리게 되죠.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이 무엇인지 사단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러나 성전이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면 우리 속에 우리는 연약함이 거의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신앙생활하는 것이 좋거든요. 하나님 찬양하는 것도 좋고 기도하는 것도 좋고 예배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면서 더 신앙생활을 잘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사단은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도 더 좋은 신앙인으로 남기를 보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신앙생활이 더 좋고 저런 신앙생활이 더 좋고 신앙생활 잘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그런 이야기들을 자꾸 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마음속에서 올라오게 됩니다. 굉장히 좋은 마음인데 사실은 사단은 그런 것조차도 덫에 걸려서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게 하는 자들이 사단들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좋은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굉장히 좋게 보이고 하나님도 좋아하실 거라 생각하시지만 생각보다 우리가 가는 모든 길은 우리가 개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런 길이 좋은 길이고 저런 길이 좋은 길이고 옆에 있는 분들 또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좋고 저렇게 저렇게 살아가는 것이 좋고라는 생각들이 있지만 사실은 길을 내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내가 길을 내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저 사람의 길을 인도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 우리의 목자는 오직 한 분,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주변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참 답답할 경우가 있죠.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잘 하지 못하면 굉장히 답답합니다. 배우자가 신앙생활을 좀 잘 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면 굉장히 답답하죠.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권면도 해보고 강요도 해봅니다. 근데 마음대로 잘 되지 않죠. 사람이 그렇게 내 원하는 대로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소리가 높아지게 되고 화도 나게 되고 뭐 여러 가지 그 아픈 그 마음들이 자꾸 생겨나게 되죠. 이렇게 분란이 만들어지고 마음에 속상하는 일이 생기고 이런 것들은 결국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과 같이 하려고 되려고 하는 그런 문제가 또 발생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적들이 화해의 손길을 내미는 그런 것에 속지 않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사단이 우리에게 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신앙으로 좋아, 좋고 하나님도 더 좋아하실 거야 라고 하는 겉보기에 굉장히 좋아, 좋아 보이는 그런 속삭임들이 우리 속에 들려오죠. 하지만 신앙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내가 누군가를 신앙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자가 아닌 것이죠. 우리는 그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걸어갈 뿐이고 하나님께 기도할 뿐이죠. 느헤미야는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였고 기도한 결과 느헤미야서는 계속 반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로 인하여 그 길이 다시 열리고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대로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는데요. 제일 먼저 나에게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내 마음을 바꾸십니다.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내 마음을 바꾸어 주시죠. 내가 다른 사람들을 강요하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잘못된 그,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의 잘못된 부분을 늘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게 되죠. 용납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용서하는 마음, 품어주는 마음, 배려해주는 마음, 기다려주고 인내하는 그런 주님의 성품을 닮은 마음을 하나님이 내 마음 속에 만들어 주시게 되죠.
이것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입니다. 나는 이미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께서 한없이 용서해 주시고 한없이 인내하시는 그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옆에 있는 사람들을 자꾸 마음에 들어하지 않고 내 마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사단의 속삭임에 자꾸 우리는 음, 속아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받았던 십자가의 은혜, 그 사랑 그대로, 그 모습대로 우리 마음속에 만들어 주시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 내가 가장 하는, 가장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흘러 흘러 가도록 주님께서 내 마음을 바꾸어 주시게 되죠. 그래서 그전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안 되면 자꾸 화나고 다른 사람 판단하고 미워하고 비난하는 마음이 생기는데, 이제는 사단에게 그런 것에 속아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런 마음이 생길 때면 사단아 물러가라 하고, 주님이 내게 주시는 마음은 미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주님이 내게 주시는 마음은 사랑하는 마음이다라고 그것을 이기는 힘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용납함, 용서함, 기다려주고 인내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속에서 생겨나고 주님 주시는 평안이 우리 속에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내 영이 평안이 차게 되고 내 영이 고요하고 내 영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오늘 읽진 않았지만 구절을 보시게 되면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게 느헤미야의 기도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저들의 어, 그 저들이 놓는 덫에 걸려 넘어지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저들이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마 못할 거야라고는 그런 어떤 그 모략에 넘어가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나로 내 손에 힘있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죠. 그렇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일으켜 주시게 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그 싸움터에 우리는 굳건히 서 있기만 하면 됩니다. 싸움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길은 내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대적들과 싸우거나 저들과 맞서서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것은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는 길이죠. 거기 유혹에 넘어가서 내가 그들과 대치하고 부딪히기 시작하면 내 안에 평안이 다 깨지고 자꾸 미움, 여러 가지 마음의 불편함들이 생기게 됩니다. 힘들 때마다 하나님 내 손에 힘이 있게 하시고 저들의 계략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십자가만 바라보게 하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내게 흘러오는 주님의 놀라운 그 용납, 그 긍휼하심과 사랑하심과 기다리시는 그 은혜들, 그 사랑을 하나님 내가 늘 기억하게 하시고 한시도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나를 통하여 이 똑같은 주님께서 내게 부으신 사랑이 흘러 흘러갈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내 손에 힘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우리 공동체를 나를 통해서 일으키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하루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느헤미야가 성벽을 쌓는 그 과정 가운데 대적들이 마지막 끝까지 느헤미야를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계속해서 덫을 놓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기도함으로 하나님 내 손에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저들의 계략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 내게 부탁하신 하나님의 그 복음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 사랑, 하나님 그것을 우리 마음속에 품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통해서 나를 변화시키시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늘, 은혜가 늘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 이후에 환우들과 이웃들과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